포크레인하고 같이 일할 때는 항상 포크레인을 조심해야 돼. 큰일 나니까. 옆에는 될 수 있으면 안 가야 돼.
네.
어, 어, 거기에다가 물 한 방울씩 묻어줘. 이렇게 풀면은 거기다 물 한 방울씩 미끄러지지 말라고.
아, 그래서 하는 거예요?
이렇게 응, 안 안 미끄러. 이렇게 놓으면 그냥 그 모양.
아빠가 좋아하면서 옆에 매달린 애를 데리고 있는 느낌이야.
저 엄마 아빠가 그 알지? 가끔 해주는 거. 막 이렇게 바닥 이렇게 가다가 하고 뛰어주는.
어, 붕붕 해가지고 뛰어주는.
아.
지금 핸드폰 시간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?
저 표시는 뭐지?
이게 땅 살게 해야 돼.
어떡해? 처음 형태가 좀 이상해져.
그니까.
아니면 여기 자체를 좀 큰 개울로 파는 수밖에 없어. 여기서 안 나오면 우린 더 기뻐할 텐데.
안 나오면 좋은데.
<laughs>
네.
하나 튀어다. 사람 똑같아요.
본인 안 찍어. 얼마나 젖었는지.
와우. 와우. 큰일 났다. 동생한테 개 맞겠다.
필요한 나무는 우리가 추가로 사고 어, 되게 세웠다. 잘 만들었나 보네.
어, 써, 써 있잖아.
헐, 괜찮으신 거예요?
그래, 한번 봐봐요. 자, 이게, 이게 까나리, 까나리 벌이라는 게.
아니.
우와.
이거 번개. <laughs> 뭐지? 피레침 하고 싶은 건가? 이 생각했는데.
여기, 여기야.
우리끼리. 여기까지 이렇게 바뀌어야 돼서 보조 동선이 나올 공간이 없는데 하고 오빠들 막 시급해서.
어, 그 이거 마, 날르라고 힘 다 빠져서 이제 이, 이거 새로 또 사왔어.
아.
야, 진짜.
오호.
오케이. 또.
대야, 대야.
저거 또.
모자이크 앞에만 잡아.
여기?
응, 살짝, 살짝 나와.
너무 크지?
살짝 여기는 좁고 그 이쯤에서 한번 커졌으면 좋겠어. 여기.
너 예전에 벽 좀 치려고 노렸나 보다. 그니까 잘했는데? 근데 안 나오네. 파이팅!
다영이랑 바통 터치했습니다. 야, 이거 돌이다. 여기.
이게 이렇게 있고 그 다리가 살짝 십 센티미터 정도 긴 게 있으면은 이 앞쪽에 이렇게 곡선 저희 용접하려고 했잖아요. 이, 에, 이거에 맞춰서 이 길이에 맞춰서.
음.
깊게 안 들어가. 네, 그러면 유빈이가 갔다가.
일일공 일육으로 그냥 해서 표시를 해서 줘버리면.